태어난 이래 죽을 때까지의 전 인생을 가장 짧게 단 한 글자로 표현한다면 어떤 글자가 되겠습니까? 출생, 사망, 그 사이에 조사, 과가 붙습니다. 출생과 사망, 조사 한 글자, 과가 바로 인생을 압축합니다. 이건 조금도 과장된 이야기가 아닌 것이요. 사람이 살아있을 때는 태어난 날 생일로 기념합니다. 그런데요, 사람이 죽으면 죽은 날로 기념합니다. 살아있을 때는 생일로 기념하다가 죽으면 그 순간부터 생일은 없어집니다. 죽은 날로 기념하는데 그 사람이 70년을 살았든 80년을 살았든 100년을 살았든 땀 흘리며 수고하고 살았던 일생은 없어집니다. 죽은 날만 남습니다. 출생과 사망, 이 조사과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그 인생을 압축하는 글자이지만 의미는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이 조사과는 각 사람의 생존 기간을 뜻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과가 80년의 생존 기간을 뜻할 수도 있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목격한 죽음 중에 가장 빠른 죽음, 태어난 지 사흘 만에 죽은 아이의 경우에 그 과는 불과 72시간에 불과합니다. 또 그 과는 거리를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비행기를 얼마나 많이 탔겠습니까? 자동차는 또 얼마나 많이 탔겠습니까? 기차도 많이 탔겠죠. 지하철도 많이 타고요. 버스, 헤아릴 수 없습니다. 걸어다닌 거리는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나 그거 다 소용없습니다. 사망한 지점, 출생한 지점, 그리고 사망한 지점, 그 사이의 거리가 과 속에 들어 있습니다.
저는 부산에서 태어났습니다. 부산 동대신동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경상남도 거창군에 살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비행기 타고 다녔던 거리, 자동차 타고 다녔던 거리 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태어났던 지점에서부터 제가 집 밖에서 사고사를 당하지 않고 거창에 있는 제 집에서 죽는다면 제가 사망한 거창까지의 지점 195km, 그게 그 과가 의미하는 거리입니다. 또 그 과는 교통수단에 따른 시간을 뜻하기도 합니다. 제가 비행기를 타고 위니펙에 오니까 영종도에서 이까지 한 13,000km 되는 것 같습니다. 비행시간은 한 14시간 되고요. 여러분이 이 위니펙에서 운명하신다면 여러분의 출생과 사망 사이의 조사과는 비행기 시간으로 14시간을 뜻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출생과 사망 사이의 인생을 단 한 글자로 표현하는 조사과를 우리가 컴퓨터에서 치는 자판의 기호로 표현하면 하이픈입니다. 이 세상 어느 나라든지 모든 나라의 공동묘지에 가서 비석을 보십시오. 모든 비석에는 출생한 연도, 죽은 연도, 그 사이에 하이픈 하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몸을 불살라서 이 세상을 위해서 헌신했다고 해서 출생연도와 사망연도 사이에 몸을 불살라서 살아서 기록해 주지 않습니다. 짧디 짧은 하이픈 하나입니다. 이 사람은 세계 최고의 재벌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의 비석은 10m쯤 길게 해서 출생연도와 사망연도 사이의 하이픈을 9m로 그려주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미국 워싱턴에 있는 알링턴 국립묘지에 갔더니 그 케네디 대통령의 묘지 앞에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이 있지 않습니까? 미국인이 그만큼 존경하는 대통령이죠.
미국인이 그만큼 존경하는 대통령이라고 해서 하이픈이 길거나 크지 않았습니다. 그 케네디 대통령도 출생연도, 사망연도 그 사이에 하이픈 하나. 그게 인생이에요. 여러분이 위니펙에 와서 알지도 못하던 이 척박한 추운 땅에 와서 여러분들이 결혼하고 아이 낳고 정착하기까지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수고하셨죠? 여러분이 돌아가시면 여러분들 자식이 여러분의 비석에다가 수고하셨다고 글을 써줄 것 같습니까? 천만에요. 위니펙에서 수고한 여러분의 일생도 짧디 짧은 하이픈으로 끝납니다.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직책이 높든 낮든 지식이 있든 없든 이 세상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다 살고 나서 고작 한 글자 과 아니면 기호 하이픈으로 인생이 끝난다. 얼마나 허무합니까? 인생이 허무하다는 것은 저 이재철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3장 19절입니다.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 하시니라. 여기 흙이라는 단어가 세 번이 나오는데요. 히브리 말로 우리는 다 흙, 흙 똑같은 흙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히브리 원전에는 단어가 두 개가 구별되어서 나옵니다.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을 것이다 할 때의 흙은 아다마, 이 자연 속의 흙을 얘기합니다. 뒤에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실 때의 흙은 우리가 말하는 흙이 아니고 우리말로 번역하면 아파르, 먼지, 티끌이라는 말이에요. 너 대단히 잘난 것 같으니 넌 티끌이야. 넌 먼지야. 그러니까 너 죽으면 먼지로 돌아가는 거야. 왜 우리가 먼지인가? 창세기 2장 7절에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빚으셨다고 돼 있잖아요. 우리 성경은 흙으로 빚으셨다고 돼 있죠. 히브리 말로 아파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티끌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도자기를 만들 때는 그 부드러운 고령토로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면 좀 가치가 있겠죠. 하나님이 애초에 인간을 만드실 때 고급 고령토를 사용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지 티끌을 모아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죽으면 다 티끌이 되는 거예요. 다 썩어서 먼지가 됩니다. 여러분, 부잣집 마나님 경대 위에 먼지들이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경대 위에 값비싼 다이아몬드 반지하고 목걸이가 놓여 있어요. 경대 나무 위에도 먼지가 있고 다이아몬드 반지 위에도 먼지가 있고 다이아몬드 목걸이 위에도 먼지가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반지 위에 있는 먼지가 그 나무 경대 위에 있는 먼지를 보고, 야, 너 참 가소롭다. 난 그래도 말이야 다이아몬드 위에 앉아 있어. 그러면 말이 됩니까? 다이아몬드 위에 앉아 있으나 어디에 있으나 먼지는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좀 부자로 삽니까? 여러분이 이 땅에서 좀 이름을 날렸습니까? 그러나 여러분들 코끝에서 호흡이 끝나면 이 고기 덩어리가 썩는 순간부터 여러분은 다 똑같이 먼지로 돌아갑니다. 허무하지요. 욥기 5장 7절입니다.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불꽃이 위로 향하는 것처럼 사람이 고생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냥불이든 라이터 불이든 횃불이든 화재 현장의 불기둥이든 모든 불은 하늘을 향합니다. 내가 라이터 불을 켜서 이 라이터 불이 하늘을 향하는데 그 라이터를 땅으로 향한다고 해보세요. 내가 라이터를 땅으로 굽혔다고 해서 불이 땅으로 향하지 않습니다. 나는 라이터를 땅으로 굽혀도 불은 돌아서 다시 올라갑니다. 모든 불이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늘 위로 올라가는 것처럼 모든 인간이 수고하고 고생하는 것은 정해진 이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울면서 태어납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죽을 때까지 생존 경쟁을 벌여야 합니다. 자식을 낳고 그 사랑스러운 자식을 위해서 키우기 위해 수고하고 땀 흘리고 눈물 흘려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사회인으로서, 이 지역사회 일원으로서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고생입니다. 그래서 불교에서 인생을 쓸 고자에 바다 해자를 써서 고해, 고생의 바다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수고하고 고생하는 것은 불이 하늘을 올라가는 것처럼 정해진 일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수고해도 나의 수고를 진정으로 알아주는 사람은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자식도 모릅니다. 여러분, 어머니 날, 아버지 날 왜 생겼습니까? 자식들이 어머니의 수고를 알고 아버지의 수고를 알고 1년 12달 어머니를 위해서 아버지를 위해서 살면 국가가 어머니 날 정하겠습니까? 아버지 날 정하겠습니까? 부모가 아무리 수고해도 자식들 모르니까 오늘 하루라도 너희들 좀 알아라. 내가 이 세상을 위해서 얼마나 수고했는지 남이 몰라주기 때문에 우리는 서운할 때가 많습니다. 당연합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왜? 다 수고하면서 살고 수고하는 것이 당연하니까요. 허무한 인생입니다.
시편 90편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니이다. 인생이 수고로 가득 찬 것도 슬픈 일인데 그 인생은 그냥 날아갑니다. 신속히 날아갑니다. 인생이 살같이 빠르게 날아간다 이러면 젊은 분들은 잘 실감이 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 30, 40대가 계시면 한번 잘 생각해 보셔요. 여러분이 눈 깜짝할 사이에 30, 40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눈 깜짝 한 번 더 하면 60, 80이에요. 인생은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다 살고 나면 허무하다 그럽니다. 열심히 수고했는데 누구도 보상해 주지 않고 한순간에 날아가 버린 거예요. 모세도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전도서 1장 1절에서 2절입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 말은 시장터의 장삼이사가 한 말이 아닙니다. 인류 역사상 최고의 부귀 영화를 누렸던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 솔로몬이 한 말입니다. 지혜의 왕이요 부귀 영화의 왕이면 아, 인생은 살만했다 이러고 죽어야죠. 그렇게 부귀영화를 누린 솔로몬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나니 모든 것이 헛되다고 탄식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 말에는요, 대단히, 매우, 심히, 아주 이런 의미의 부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인생이 아주 헛되다. 인생이 매우 헛되다. 인생이 심히 헛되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히브리 사람들은 무엇을 강조할 때 강조하는 부사를 사용하기도 했지만 더 강조할 때는 동일한 단어를 두 번을 썼습니다. 내가 내 자식, 이 자식을 사랑해요. 그런데 어느 날 내 자식을 보고 아빠가 너를 사랑해 라고 얘기할 때 아빠가 너를 되게 사랑한단다 이렇게 표현하기보다는 히브리 사람들은 아빠가 너를 사랑하고 또 사랑한단다 이렇게 표현해요. 저는 이거 굉장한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그 마음이 고스란히 전달되거든요. 그래서 성경에 같은 말을 반복한 표현들이 더러 나옵니다. 강조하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솔로몬은 인생이 헛되다는 말을 두 번 반복한 것이 아니라 5번 반복했습니다. 살고 나니까 너무너무 헛된 거예요. 헛되다는 히브리 동사가 헤벨인데 이거는 숨을 가리킵니다. 보입니까? 안 보이죠? 부자가 숨을 훅 내뿜으면 입에서 황금이 나옵니까? 아닙니다. 내가 부자라도, 내가 천하를 장악한 권력자라도 내가 숨은 쉼은 다 없어져요. 숨을 쉬면 다 없어지다가 내 속에 더 이상 숨이 없어지면 내 인생은 끝난 거예요. 그래서 숨을 헛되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인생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나니 모든 것이 다 헛되겠습니까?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아무리 권력을 장악해도, 재산을 태산처럼 쌓아도 죽으면 허무하게 짧디 짧은 하이폰으로 끝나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허무한 거예요.
여러분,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아무리 잘 살아도, 아무리 고귀하게 살아도 모든 사람의 인생이 출생연도와 사망연도 사이에 짧디 짧은 하이픈으로 끝난다는 걸 몰랐으면 모르지만, 아, 난 그래도 열심히 살면 내 자식들이 기려줄 거야. 내 인생은 하이픈으로 압축되는 게 아니라 뭔가 좀 남을 거야. 그렇게 착각하고 살아왔다면 모르지만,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우리 인생이 하이픈으로 끝난다는 것을 안 이상 이렇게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흙으로 만드셨다고 했습니다. 아파르, 먼지 티끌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먼지 티끌로만 만드셨으면 인간이 먼지 티끌로만 되돌아가는 것이 당연한 일인데, 하나님께서 티끌을 모아다가 사람을 빚으시고 그 티끌의 코 속에 당신의 생기를 불어주셨습니다. 이 생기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래서 이 티끌이 하나님의 생기를 받아서 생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타락함으로 하나님의 생기를 상실했습니다. 자, 공식을 만들어 봅시다. 티끌 더하기 하나님의 생기 이꼴 생영입니다. 이 생명이 죄에 빠져서 하나님의 생기를 상실했습니다. 생명 빼기 하나님의 생기 이꼴 뭐예요? 티끌이에요. 하나님의 생기를 죄로 인해 상실한 인간에게 남는 건 티끌밖에 없습니다. 그 티끌은 하이픈으로만 기록됩니다. 그 불쌍한 인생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인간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시고 죽음을 깨뜨리고 부활하심으로 인간에게 생기를 되돌려 주셨습니다. 인간이 다시 생명이 되게 해주신 것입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대망하고 다시 오심을 기릴 대림절이 시작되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티끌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기를 되찾게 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허무한 하이픈으로 끝날 우리의 인생을 주님 안에서 영원한 칩으로 승화시켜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어떤 결핍 때문에 지금 고통스러워하십니까? 그 결핍 때문에 주님만을 나의 목자 삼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어떤 고통 속에 계십니까? 바로 그 상황이 오늘 이 시간의 여러분을 위해 주님께서 빼고 빼신 여러분의 쉴만한 물가요 푸른 풀받침을 잊지 않는 한 주님께서 티끌에 불과한 여러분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실 것이고 여러분을 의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빠졌습니까? 지금이야말로 그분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여러분을 다시 세워주실 것을 여러분의 두 눈으로 확인할 축복의 시간입니다. 영원히 그분의 말씀의 집에 거하십시오. 여러분의 코끝에서 숨이 멎는 그 순간에 수고하고 애써 살아온 여러분의 인생은 허무한 하이픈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칩으로 승화될.